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주현입니다. 네. 네. 예. 우리 도태우 변호사님의
계속 저를 숨으시라고 계속 압박을 해서.
네네. 네.
네, 죄송하지만 우리 여기 유튜브 찍으시는 분들도 조금 간격을 계속 압박을 해요. 그래서 놓고 약간 빠지셨다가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예.
짭새들은 거는 괜찮아. 짭새들은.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주현입니다. 예, 서울 대법원에서 이렇게 또 많은 시민들, 국민들이 이 4.15 부정선거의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 나섰는데 오늘은 이렇게 인천까지 이렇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28일 재검표에 있었던 각종 증거들은 더 이상 4.15 부정선거가 이제 베일 속에 있거나 수면 밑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이제 드러났습니다. 진실은 다이아몬드라서 그 어떤 큰 거짓의 바위도 다 깨뜨릴 수 있다고 믿었던 지난 1년이었는데 이제 드디어 그 결실을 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 민경욱 의원님이 앞장서서 나서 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민 의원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clears throat> 이 거대한 불법, 정말 단군 이래 최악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 한 개인으로서 싸우는 것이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고, 진실과 우리가 옳다라는 그 정의감 때문에 이렇게 싸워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있고, 많은 지식인들도 있고, 많은 양심 있는 국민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이제 대한민국 선거사범 수사를 가장 많이 했던 공안검사 출신의 황교안 전 총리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연일 그 진실을 알리려고 기자회견을 하고 있고 또 대선 출마 선언을 했던 각 후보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 드러난 6.28 선거 그 재검표에서 드러난 증거들을 보며 도저히 이것은 용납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며 여러분들 앞에 그리고 국민들에게 부정선거의 진실을 알리고 이 썩은 범죄자 무리들, 이 썩은 불법 행위들을 뿌리 뽑아야 한다고 연일 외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만의 외침을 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양심과 대한민국의 정의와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국민들이 함께 이렇게 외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진실은 다이아몬드와 같고 진실은 점점 더 커지기 마련인데 이제 그 임계점을 넘었습니다. 이제 물은 100도씨까지는 끓는지 안 끓는지 알 수 없지만 일정 시점이 지나면은 펄펄 끓습니다. 6월 28일 우리가 보았던 그 증거들은 더 이상 진실을 감출 수 없다는 그 임계점이고 이제 그 임계점이 국민들에게 알려져서 4.15 부정선거를 반드시 밝히고 이를 획책한 무리들을 반드시 응징하라는 그런 펄펄 끓는 그런 상황으로 이렇게 접어들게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연수구 부정선거의 최대 피해자인 민경욱 위원님이 피해자로서 고소 대리를 하는 날입니다. 공인 위조, 그 일장기 투표지, 그거 하나만으로도 어마어마한 불법입니다. 그 외에도 무수히 많죠. 그렇지만 공소시효나 이런 부분 때문에 하나하나 원포인트로 범죄자들을 색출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추가 고소장을 하나 더 가져왔는데 공용 서류 등 무효죄입니다. 검증 조서와 어제 낸 준비서면에서 선관위는 자기네들이 전자개표기를 통과한 이미지 파일을 삭제했다고 당당히 얘기를 했습니다. 스스로가 4.15 부정선거의 범죄자임을 자인한 것입니다. 저희 고소 대리인들은 그것을 그대로 받아서 오늘 추가로 고소를 합니다. 이제 이 엄청난 범죄자 일당들이 저지른 범죄 하나하나에 대한 응징 작업에 돌입합니다. 작년에 무수히 많은 고발장에 대해서 불기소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시 돌출해서 추가 고발을 할 예정입니다. 이미 춘천에는 고발이 이루어졌고요. 수원, 대구, 부산 등 각각의 선거구에서도 추가 고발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힘들게 이루어놓은 전우를 가장 잘 극복하고 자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삶을 만끽했던 우리에게 자유와 주권을 빼앗아간 이 부정선거 세력들을 응징하는 작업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지금까지 올 수 있었고 앞으로도 더 많은 국민들과 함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